한 방울을 묻혔는데 네, 이렇게 흡수가 되지 않고 흘러내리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reviewnik입니다. 오늘은 애플워치 가죽 밴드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꼭 필요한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지갑 말고는 특별하게 뭐 천연 가죽으로 된 제품을 사용을 할 일이 없었는데요. 애플워치를 사용을 하게 되면서 천연 가죽으로 된 수제 공방에서 만든 가죽 제품, 에르메스 가죽 밴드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게 되면서 알게 된 점이 하나 있는데요. 물이 튀었을 때 이렇게 물얼룩이 지고 보기 흉해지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요즘같이 손 씻기를 많이 해야 되는 시대에 비싼 가죽 밴드를 착용을 하고 손을 씻게 되면 아주 보기 싫게 되는 이런 취약한 점을 갖고 있는 가죽 밴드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몰랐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가죽을 보호하는 가죽 보호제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제품은 뤼느아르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이렇게 개봉을 해보면 뤼느아르 가죽 전용 천과 에뚜와 뤼미에르 가죽 토털 케어제 본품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급스러운 마치 여성용 화장품 같은 그런 디자인과 포장을 갖추고 있는 제품입니다. 아마도 이 제품의 리뷰는 남성으로서는 제가 처음이 아닐까 생각을 하는데요. 여성들의 명품 가방을 보호하는 가죽 보호제로 많은 리뷰들이 있었는데 남성분들도 가죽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뤼느아르 제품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는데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에뚜와 뤼미에르 제품은 여러 가지 효과를 갖고 있는 제품인데요. 에뚜와 뤼미에르는 수년간의 연구와 실험을 통해서 최고급 가죽에 최적화된 성분으로 제작이 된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함께 들어있는 설명서에 보면 가죽의 종류 및 염료에 따라 클리너 및 보호제 사용 시 염료 등이 묻어나오거나 가죽의 색이 달라질 수 있으니 반드시 안 보이는 곳에 테스트 후 사용해 주시길 권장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제가 사용하길 원하는 애플워치 가죽 밴드 같은 경우에는 테스트를 해볼 만한 그런 곳이 잘 없는데요. 테스트를 해볼 수 있는 곳을 가급적 찾으셔서 꼭 테스트를 해보시고 사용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원했던 기능, 물얼룩을 어떻게 하면 생기지 않게 할 수 있을까 하는 점이었는데요. 바로 이 에뚜와 제품을 사용을 하시게 되면 방수 기능이 있어서 물이 침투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뚜와 뤼느아르 제품은 가죽 에센스, 가죽 보호제, 가죽 방수제, 태닝제, 가죽 탈취 방향제 다섯 가지의 기능을 하나로 만들어 간편하게 케어하는 토탈 케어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저는 에어팟프로 가죽 케이스부터 애플워치 천연 가죽 밴드, 그리고 맥북 어댑터용 가죽 케이스까지 다양한 액세서리 제품을 천연 가죽으로 사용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제품들이 물방울이 튀게 되면 물얼룩이 생기고 매우 지저분해지고 기스나 때로부터도 매우 취약하였습니다.
네, 이제 뤼느아르 가죽 보호제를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시죠. 사용 방법은 클리닝 전용 천에 약간의 용량을 짜준 다음 한 번에 많은 양이 닿지 않도록 전체적으로 잘 펴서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안 보이는 뒤쪽 부분부터 먼저 한번 테스트로 꼭 확인을 하신 다음에 전체적으로 펴서 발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애플워치 가죽 밴드 안쪽 부분에 이렇게 먼저 테스트로 꼭 사용을 해서 확인을 해 보신 다음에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물방울 자국으로 매우 지저분한 자국들이 많이 생겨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물방울 자국이 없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적으로 좀 많이 발라서 색깔이 좀 짙게 만들어서 물얼룩이 좀 안 보였으면 하는 마음으로 지금 전체적으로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애플워치 밴드도 이 부분이 물방울이 딱 한 방울 튀었는데 금방 닦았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저분하게 자국이 나서 상당히 보기 싫고 기스가 난 부분도 있는데요. 이 제품 역시 안쪽부터 테스트를 하고 전체적으로 좀 발라서 태닝을 시키면서 좀 안 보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맥북 프로용 어댑터 가죽 케이스인데요. 이 제품은 허옇게 백탁 현상 같이 색상이 변하고 기스도 많은 그런 제품인데 지금 이렇게 조금만 발랐더니 색상의 윤택이 살아나면서 색상감도 좀 진해지면서 훨씬 더 고급스러움이 돋아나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네, 직접 사용을 한 후의 모습인데요. 확실히 베지터블 가죽은 이렇게 태닝이 좀 더 멋스럽게 자연스럽게 잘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 색상보다 색상도 진해지고 광택이 살아나고 기스라든지 이런 부분도 훨씬 더 묻혀서 좀 더 고급스러운 그런 가죽 제품의 느낌을 내고 있습니다. 네, 밴드 같은 경우에도 지금 원래 심하게 생겼던 물얼룩이기 때문에 완전히 사라지지는 아직 않고 있는데 전체적으로 색감이 좀 진해지면서 물방울 자국도 좀 옅어져서 한두 번 더 작업을 해주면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물방울 테스트를 한번 해볼 텐데요. 이렇게 지금 물방울이 묻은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완전히 동그랗게 자국이 났을 텐데 방수 기능으로 그렇게 심한 자국 없이 금방 빠르게 닦아내면 큰 자국이 안 생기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워치밴드에도 이렇게 물방울을 큰 방울을 묻혔는데 네, 이렇게 흡수가 되지 않고 흘러내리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닦아만 줘도 예전에는 이렇게 딱 한 방울 튀겼던 자국이 지금까지 이렇게 심하게 남아 있지만, 좀 전에 그렇게 큰 물방울이 묻었었지만 이와 같은 자국은 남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훨씬 더 안심하고 애플워치 밴드를 차고 손 씻기도 마음대로 하면서 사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에뚜와 뤼느아르 가죽 보호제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명품 가방보다 오히려 더 많이 만지고 휴대하며 사용하는 이런 제품일수록 더욱 세심한 관리와 보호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죽 제품을 좋아하시는 분들, 애플워치, 가죽밴드, 에어팟, 가죽 케이스 등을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리뷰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